어, 이-
난 유패라고 함. 님들 시작함.
와.
왜 나무를 흙나무로 바꿔놨어? <laughs> 나무한테 무슨 짓이야?
<laughs> 갇혀! 죽여! 나무 먹자. 우리 나무 먹자.
예, 일단 오늘 찍을 영상은 <laughs> 매장됐어.
어,
죽었어.
내 거다! 내가 먹겠어! 내 거야, 아이템.
아니, 강탈하지 마.
<laughs> 어, 오케이.
아니, 아니, 빨리, 빨리 구출해.
세 명이서 하죠. <laughs>
빨리 구출하라고. 예, 일단 오늘 찍을 영상 마크 영상이고요. 일단 마크가 또 신버전이 나왔는데 또 밤이 오기 시작하네요. 이거, 이거 아침을 어떻게 바꿔요?
아, 됐어요.
어, 됐다.
빠르시네.
어. 일단은 마크 신버전 나왔길래 한번 해볼까 하는데 마크가 되게 많이 바뀌었다 하더라고요. 그쵸?
네, 이렇게 흙나무도 생겼어요.
아, <laughs> 저건 만든 거잖아. 저건 만든 거잖아. <laughs> 이런 거 없다고. 어디에서 저, 아, 진짜
위에는 진짜 나무입니다만.
<laughs>
나무가 있네. 일단 나무 하나 내놔봐.
내 거야!
내 거야. 뭐 일단 이렇게 한번 시작해.
아, 느긋하게 해야지.
오, 새로운 조작법이 뭐냐 탄생했어.
닭이다, 다.
아니, 나도 벌써 석기시대 달성, 달성해버렸어. 뭔가 되게 많이 바뀌긴 했면서도 안 바뀌었다.
음, 밤이 대부분 아실 겁니다, 아마.
어, 그거는 그냥 난, 난 그냥 땅굴에 있을 거야.
막, 먹튀!
야!
아.
<laughs> 야! 뭐하는 짓이야?
<laughs> 도망쳐.
아니, 본능적으로 반말 나왔어. 아, 하도 저분이랑 친해가지고, 씨.
아,
말은, 말은 먹는 게 아니야.
왜 말을 아직도 말고기가 안 나? 가리지 말라고! 어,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laughs> 잠시만. 야! 야, 저 그만 부르게! 너 거기 안 서? 어딨어? 일로 와, 이제. 너 일로 와! 일로 와, 와!
가라, 엔젤, 돌아와.
저건 방어벽.
아니, 방어벽을 설치. 너 이것도 부셨냐, 씨. 뭐야. <laughs> 이거 잡혔어.
과연 저 인간들은 무엇을 하는 것인가?
님들 그럼 나 목숨 다 출연해야 함.
스카이프로 화면 공유하고 일 대
아, 일, 일, 일 인 사, 일 인 사역.
뭐, 일 인 사역.
아니야, 마이크 녹음 안 되어 있으면 자기만 말,
아니, 저분 왜 벌써 다이아몬드를 했어?
자기만
아니, 저분 왜, 아, 이제 또, 이제 석기 시대야.
뭐야? 비터다, 비터. 어?
비터다.
저거 비,
여기 비터가 있어.
그저 약탈꾼일 뿐입니다만.
아, 일단은, 저, 아, 미쳤나봐.
원래 미치지 않았음?
아, 그런가? <laughs> 뭘 할 말이 없네.
응?
아니,
처음부터 내가 미치게 한 것 같은데? 어, 엔피씨 마을이다.
벌써?
어.
<laughs> 님도 자연스레 반말했어.
<laughs>
<laughs> 뭐야.
엔피씨 마을.
그냥, 그냥 이, 이 방송 그냥 반말하는 방송으로 할까요?
이냐, 분명.
음. 일단은, 일단은, 일단은 엔피씨 말로부터 시작하자.
여기서
엔피씨 말 어딨어요?
엔피씨 마을이요?
네.
엑스 영에 Z, Z 영.
아니, 바로 찾았어. <laughs> 바로 찾았어. 내 뒤에 있었어. <laughs>
역시,
아니,
탐험, 탐험을 해야 해.
아니, 무려 그 다음에 농작물이 많잖아. 농작물 다 털어갔어. <laughs> 만족스럽다.
이제 크리퍼가 뻥이요 하면 터지나요?
네, 뻥 형 이제 터져요. 여기 나의 집이야.
이거 소리 바뀌었어.
어머, 집까지 납치한다.
집이 있어.
<laughs> 여긴 나의 집이야.
집까지 탈취한다.
그, 그야말로 흑하는 것. 오.
유령토끼 인질 삼으면 저거 집 뺏을 수 있지 않을까?
아니, <laughs> 그런 단순, 날 그렇게 단순하게 생각하다니.
응? 응?
근데 웬,
유령토끼, 빨리 집을 이제 내놓으면은 내가 이 유령토끼를 아무렇지도 않게 죽이겠다.
아! 아니, 물속으로 점프했는데 하필 그곳에 연꽃이 있었어.
딱, 데미지.
<laughs> 낙대 안 받으려고 물속으로, 물, 물속.
이곳 아마.
저랑 가, 같은 데 있는데.
<laughs>
어, 풀떼기님, 어, 철갑바 입으셨어. 어.
벌써? 오!
어.
펌킨 엄청 많아!
건물.
감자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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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뭐야, 제자리로 돌아와 버렸어.
여긴 천국이야.
어.
닭도 있어.
저, 저 살려줘요. 저 살려줘. 나 살려줘. 아!
왜 용암에 빠졌어요?
어디, 난 너무 멀리 와버려서 어디 있는지. <laughs>
여기 주변에 자원이 없어. 나 다 굽, 탑에 다 굽는 주셨어.
석탄이다. 석탄이 중요했단다.
그거 석탄, 응? 줄임말려던.
응?
석탄 줄임말라던데.
석탄 줄임말이래요?
응.
올크.
석가탄신일. 석탄.
와우.
와우. <laughs> 그냥 놀랍다, 그거는. <clears throat> 그냥 놀랍기만 하다.
할 말 없어.
할 말, 할 말을 잃게 만드는데?
예상하지 못했다.
응? 응.
그거 그냥 그렇게 해서 먹으면 되잖아요.
뭐요?
그냥 그거 스프 그거 만들어, 그릇 만들어가지고.
있어?
저는 만들,
여섯 개를 해가지고 하면 되는데 너무 좀,
저는 그렇게 해서 먹고 있는데.
무슨 맛이에요?
말이, 어, 사탕 맛이요. 더럽게 달아요. <laughs>
저 사탕 좋아해요. 응? 사탕 줘.
사탕 없어.
응, 사탕 있잖아.
사탕 문이 있어도 사탕은 없어.
사탕 있잖아.
너무하네. 이제 사탕, 사탕까지 강탈하는 거.
내 귀에 캔디 있잖아. 내 귀에 캔디.
사탕까지 이제 강탈하는 거임.
내 귀에 캔디 하면서 제가 이제 내 귀를 빨리 빼버리는.
<laughs>
피가 나도 저는 몰라요.
아니, 저기서 저 드립이 나올 줄이야.
어?
왜 아무도 안 웃음?
어?
하하하하하.
어? 피 나와도 뭐라 하지 마요.
왜 나만, 나만 개그 코드가 이상한 것처럼 만드는데.
님만 웃긴 걸로. 저분 하이하는데?
<laughs> 하이, 하이.
응?